전기차 충전소 근처에서 흡연을 하는 위험천만한 주민의 모습이 포착돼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인데요. 한 아파트 게시판에 전기차 충전시설 근처 흡연 금지 안내라는 제목으로 붙어있는 공지문입니다. 공지문에 따르면 아파트 지하 3층에 있는 전기차 충전시설 주위에서 담배꽁초를 충전시설에 무단 투기하는 사례가 신고됐다는데요. 함께 첨부된 사진을 보면 전기차 충전시설 위에 담뱃갑과 여러 개의 담배꽁초가 버려져 있습니다. 흡연 후 곳곳에 널브러진 재들 옆으로 방금 막 불씨가 꺼진 듯한 꽁초까지 보이는데요. 공지문에는 화재 발생 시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에 지하에 있는 전기차 충전시설 주위에서 흡연은 절대 허용되지 않는다며 추후 적발 시 적절한 조치가 뒤따를 것이다 라고 강하게 말했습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저도 흡연자이긴 하지만 저런 행동은 이해할 수 없다. 전기차 충전소 앞은 선 넘었지. 청라 아파트 보고도 정신 못 차렸냐. 예비 살인마다. 불 붙어서 폭발하면 어쩌려고 등의 비판을 쏟아냈는데요. 한편 최근 들어 전기차 수요가 늘면서 전기차 충전소가 점차 늘고 있는 가운데 화재에 취약한 충전소 인근에서 담배를 피우는 장면이 종종 목격되곤 하죠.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르면 주유소와 LPG 충전소, 전기차 충전소, 수소 충전소는 금연구역이 아니긴 하지만 만일 불이 난다면 대형 폭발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에 충전소 근처에서 흡연은 지양해야 합니다.